네, 감사합니다. 민주주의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조 이항 보면 아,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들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예, 그 국민들이 아, 이 국회의원들 또 대통령 이런 사람들에게 권력을 주는 행동, 그 과정이 바로 선거입니다. 그래서 선거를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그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를 훼손하게 되면 우리가 민주주의를 더 이상 향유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들이 모인 겁니다. 여기 차를 타고 오는데 삼삼오오 혹은 혼자서 이 저기부터 걸어오시는 여러분들의 뒷모습, 앞모습, 옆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나라에 아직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나온다고 누가 밥을 주나요? 떡을 주나요? 돈을 주나요? 예, 여러분들의 돈 들여서 멀리 경향 각지에서 올라오신 여러분들께 제 가슴 가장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존경의 박수를 드립니다. 여러분, 민주주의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다. 애국시민이야 조용 공개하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야 이게 무슨 조작이라고 그러냐, 아직까지 이해 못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연수을에서 출마했는데 제가 이번 선거의 사전투표에서 이런 표를 얻었어요. 사전 관내투표에서 백 표를 얻고 사전 관외투표에서 삼십구 표를 얻었습니다. 아니, 그거는 뭐 그냥 있을 만한 일이지요. 그런데 저랑 같이 싸운 민주당 후보가 관내 사전투표에서 백 표를 얻고 관외 사전투표에서 삼십구 표를 얻었습니다. 그건 좀 이상하지요. 네, 이상합니다. 그런데 정의당의 이정미 후보가 관내 사전투표에서 백 표를 얻고 관외 사전투표에서 삼십구 표를 얻었어요. 네, 이거는 세계에서 제일 이상하죠. 네, 이게 바로 우리가 움직일 수 없는 이번 선거가 조작이 됐다는, 선거 결과가 조작이 됐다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입니다. 그런 증거를 보고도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폭정이라는 글을 쓴, 책을 쓴 티모시 스나이더라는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모든 선거는 그 선거가 마지막 선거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번 어, 대표 상황, 선거 상황에서 일어나는 의혹을 풀지 못한다면, 부정선거 의혹을 풀지 못한다면 지난 이십일 대 총선, 이게 우리가 아, 맞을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선거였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있는, 앞으로 있는 대선, 또 다른 총선, 또 다른 지방선거, 이게 우리의 뜻을 그대로 반영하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하는 공명한 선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이번 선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요즘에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표를 바꿔치기를 하느냐. 표 바꿔치기 하려고 그러면 한 뭐 삼백 개 투표구라고 해서 거기서 한 열 명씩만 뽑아도 삼천 명이고, 아, 백 명씩 하면 삼만 명인데 그 사람들 이름을 어디다, 그 사람들 입을 어떻게 막느냐. 세 사람이 갖고 있는 비밀은 두 사람이 죽은 다음에야 지켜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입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일, 뭐, 일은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뭐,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가 그거를 아날로그적 시각이라고 그래요. 아날로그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사, 표를 가, 가져다가 집어넣어야지만 뭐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말고도 지금 우리 아이티 세계 일 등 강국이죠. 우리가 보는 모든, 아, 뭐 스파이 영화에서 나올 법한 그런 아이티 기술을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삼백 명, 삼천 명, 삼만 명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다. 그게 없어도 우리가 그 선거 결과가 조작이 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거나 상상을 하는 것이 이번 사태를 이해할 수 있는 출발점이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예, 어떤 분들은 그걸 이해하기가 힘들 수 있겠죠. 그러면 가만히나 있어야죠. 이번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번 선거 결과가 이상합니다. 그랬더니 문재인 대통령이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 사람, 혹은 이해찬 대표 이렇게 말 좋아하는 분이 아니 저 사람 뭐 하는 거예요 라고 하든가, 아니면 민주당 대표가 민경욱이 돌았다, 어? 저 뭐 저 사람 또 이상한 얘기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지. 당내에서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도와주지 못할 망정 앉아서 구슬 보고 떡을 먹으면 돼요. 그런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분들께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 민주당에 있는 사람들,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이 왜 입을 닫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다음에 할 말이 있어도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선거 여기 많이 뭐 보셨겠지만은 우리 선거를 치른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이 가장 관심을 갖고 보는 게 뭐냐? 출구조사입니다. 출구조사 결과 발표예요. 출구조사 결과 발표를 하면 딱 앉아있어요. 당대표도 뭐 전부 다 앉아있습니다. 카메라 다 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가 이번에 뭐 백칠십 표까지 얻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온 민주당이라면, 제가 민주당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이겼어요. 이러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번에 그렇게 하던가요? 아니, 뭐가 무서워가지고 아무도 웃질 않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리고 제가 큰 대승을 거둔 아, 선거의 일 등 공신이라면 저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와, 어디 그 돈 많이 버는 아, 무슨 어, 국영기업의 이사장이나 사장으로 좀 가, 가게 해달라고 그럴까? 아니면 장관을 좀 달라고 그럴까? 대통령께 뭐라고 말씀드릴까? 아니면 대사로 보내달라고 그럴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싱글벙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선거의 제일 등 공신, 민주당의 일 등 공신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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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양반이 어떻게 했습니까? 나오자마자 이번 선거 결과가 무섭고 두렵다. 나는 정계를 떠난다 그랬어요. 아니, 이게 이상해도 한참 이상한 거 아닙니까? 하나만 이상해야지. 가만히 앉아 있었던 거고 하나만 이상하다. 저 사람을 좋아한다. 이래야지 얘기가 되는 건데 좋아하지도 않고 일 등한 사람은 아, 이거 뭐 선거 결과 무서워서 저는 정계 떠나겠습니다. 떠나고 또 하나 있어요. 저쪽 미추홀구에 남영희 후보라고 있었죠? 예, 그래서 백칠십일 표 차이로 졌습니다. 밤새도록 생각하니까 화가 나는 모양이에요. 아, 이거를 다시 재개표를 하면은 이게 뒤집어질 수도 있겠다 하고 호기롭게 얘기했어요. 재검표를 신청한다! 그런 다음에 새벽에 뭐라고 썼어요. 아우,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요. 왜 그랬을까요? 누가 말렸을까요? 누가 말렸다고요? 어느 당이 말렸을까요? 예, 왜 말렸는지 그런 게 다 우리가 정황 어, 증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당에 요청합니다. 제가 소리를 지르면 마지막을 세 번 구호를 같이 외쳐주세요. 이번 선거를 그대로 두면 앞으로 민주선거는 영영 다시 오지 않는다. 통합당은 진상규명 특위를 당장 구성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제가 기자 때 여기 출입했었어요. 출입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도 알아요. 자, 그분들 내가 이렇게 생각하려고 했어요. 이 사람들은 선의의 피해자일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하면 뭔지 모르고 그냥 놀아날 수 있지요. 네, 그럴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은 진상을 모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의의 피해자일 수 있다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 하는 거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말을 하는데, 아니, 우리가 축구할 때 페널티킥을 땅 차는데 뭐 저기 뭐야 골키퍼가 먼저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그게 궁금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브이알. 브이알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브이알로 보고 아 먼저 움직였다 노골. 아 골인. 예, 아니다 그러면 골이 노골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판정을 하도록 돼 있는데 이 사람들 한다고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엄중 경고한답니다. 아니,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 국회의원한테도 엄중 경고를 한대요. 내가, 네, 그렇게 되면은 안 되죠. 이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따져야 됩니다. 이 중앙선관위는 선의의 피해자인가 아니면 부정선거의 부정인가 주범인가를 따져야 합니다. 이번에 큐알 선거 쓰면 안 되는 게 법에 나와 있다고 했죠? 예, 다음에 그 전자개표기도 사실은 나오면 안 돼요. 그거는 보궐선거 등에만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 분명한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자개표기도 계속 썼고 큐알코드도 썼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칩니다. 중앙선관위는 큐알코드의 생성과 투표 과정을 시연을 통해 명명백백하게 당장 공개하라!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사전투표지와 당일 투표지에 다른 게 딱 하나 있어요. 뭐냐? 큐알코드입니다. 큐알코드는 어떻게 생겼어요? 네모난 거에 네모, 점 막 이렇게 찍혀 있어요. 그런데 법에는 막대 모양의 바코드 외에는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저기 지금 중앙선관위 있는 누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이거가 이 차원의 막대 모양이래요. 제 눈이 잘못됐나요? 이게 큐알코드가 막대입니까? 아니지요. 예, 모든 국민을 바보로 알고 있어요. 모든 국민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지금 선의의 피해자가 아닌 부정선거 혹은 공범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외칩니다. 부정선거의 온상이 되는 사전, 사전선거를 즉각 철폐하라!
또 여기에는 주동 세력이 있겠죠? 부정선거의 주동 세력. 지금 떨고 있을 거예요. 지금 찌라시들 돌아다니죠? 찌라시들 제일 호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영 점 삼구, 영 점 삼구, 영 점 삼구, 또 영 점 육삼과 영 점 삼육, 육십삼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아시죠? 예, 서울과 인천, 경기를 전부 다 봤더니 그 사람들이 얻은 게 육십삼 퍼센트, 우리가 얻은 게 삼십육 퍼센트예요. 그런 줄 알았더니 서울도 똑같고 경기도 똑같고 인천도 똑같다. 이런 거를 우리가 금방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예, 그걸 누가 줬을까요? 제가 볼 때는 예, 그 주동세력 중에 한 사람이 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은 슬슬 흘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역사에 주의를 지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그들께 촉구합니다. 즉각 그 부정선거 주동세력은 즉각 증거 제시와 양심선언을 통해 전모를 공개하고 국민 앞에 석고 대죄하라! 아니, 뭐 연습도 안 했는데 연습한 것 같이 잘하시네요. 역시 여러분들 정말 훌륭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검찰이, 검찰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검찰이, 우리 야당이 이제 검찰이 나와서 여러 가지 어, 권력형 어, 의혹 사건에 대해서 이 진술하는 사람들이 진술을 착착 잘했었다 그래요. 근데 이 사람들이 선거에서 여당이 압승을 거두니까 이제 답을 잘하지 않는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려워져요. 그리고 뭐 최모시기 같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윤석열 검찰총장은 막 대놓고 욕을 하고 있죠. 네, 그 사람들 검찰이 지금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검찰은 이 내란죄에 버금가는 국가 혼란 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부정선거라면. 예, 이번 제이십일 대 총선 부정의혹에 대한 전면적인 수사에 즉각 착수하라! 아까 총선 승리한 모습이 전혀 아니라고 그랬죠? 양정철은 왜, 왜 그런 짓 합니까? 또 남영민 후보는 왜 재검표를 즉각 철회했나요? 자, 예. 일말의 양심이 있다고 보기에는 그게 아니고 무슨 큰일 날 일을 하고 있느냐, 너. 왜 지금 판도라의 상자를 열려고 그랬는데 당장 그만둬. 이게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정세균 총리에게 요청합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 대해 무를 세우라고 전 정부적인 진상조사 작업에 즉각 착수하라!
여러분, 법원이 있어요. 법원. 법원도 아, 지금 이 사건을 더, 어, 다루는 데 있어서 어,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이번 사건이 얼마나 큰 사건인지를 실감한다면 이번 사건에 임하는 자세도 달라야 합니다. 만약에 정치권에서 그 어떤 압력을 가한다면 그 압력이 어떤 어떤 압력이라는 것을 양심선언을 통해서 국민께 즉각 알려야 됩니다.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평불안한 자세로 역사적인 범죄 행위를 밝혀내기 위한 국민적인 요구를 겸허한 자세로 받아들여 이 사건을 공정히 재판하라! 여러분, 지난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을 불러온 삼일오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이 무슨 해? 경자년. 경자년이었어요. 올해가 이천이십 년, 육십 년 만에 오는 무슨 년? 경자년. 예, 그리고 그때 삼일오 부정선거였는데 이번엔 며칠? 사일오. 경자년에 벌어진 부정의혹을 끝까지 파헤쳐서 이 땅에 정의를 내세우려고 하는 저의 이름은 뭐? 경욱의 경자가 바로 그 경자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역사적인 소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예. 국회, 국회에도 요구합니다. 국회는 즉각 여야 합동의 진상조사 특위를 구성하고 국정조사를 실시하라! 네, 여러분 존경합니다. 예, 정말 이건 누구 오라고 그래서 온 것도 아니고 여기 많은 또 존경하는 유튜버 여러분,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보니까 제가 아, 케이비에스 방송 기자 출신이죠. 이십삼 년 동안 거기 있었고 특종 기자라는 거 어, 말씀드릴게요. 이게 저, 저한테 딱 떨어진 데는 하늘의 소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왜냐하면, 그게 왜냐하면요. 지금 사람들이 다른 국, 국회의원들이나 후보들도 억울한 게 있어도 이게 확신이 없어요. 이게 잘못됐다는 확신이 없어요. 다음에 이게 어떻게 도대체 돼가지고 이게 조작이 됐다는 것에 대한 이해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어, 기자로 있을 때 이 통계, 조작 이런 걸로 어, 한 그, 어, 일군 건설업체들의 입찰 담합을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뒤에 마흔한 개 일군 업체 사장들이 몽땅 사법 처리당하는 특종을 해서 제가 방송 대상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이 통계, 정규 분포, 분포 이런 것에 대해서 익숙합니다. 다음에 어 제가 또 하나 어 인터넷 뱅킹이라는 게 있어요. 인터넷 뱅킹, 그 어느 은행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이쪽으로 돈을 천만 원을 보냈는데 그 해커가 가져갔어요. 자기는 분명히 이쪽으로 보냈는데 이쪽으로 가져갔어요. 그런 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느냐? 해킹, 해커들의 세계를 취재한 또 그 인터넷 뱅킹의 그 호구, 문제점을 제가 깊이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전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백 대 삼십구, 백 대 삼십구, 백 대 삼십구라는 게 나왔을 때 어, 이건 이상하다. 그리고 몇몇 사람들이 얘기를 했을 때 아, 이거는 잘못됐고 조작됐다 라고 금방 이해가 된 겁니다. 저는. 예. 그러니까 이게, 어, 그리고, 어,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두 번, 세 번 계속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계속 뒤집는다고 호떡, 붙었다, 떴다 해서 포스트잇, 넘어졌다, 일어난다, 또 오뚜기, 또 뭐, 어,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이렇게 황태, 뭐 별명, 별명이 많았죠. 불사조, 불사신, 뭐, 강시, 좀비 다 많았는데, 저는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간신히 이겨서, 다음에 이번, 어, 선거 이긴 다음에, 어, 우리 국가, 대한민국을 몰아칠 국가적, 어, 기적의 작은, 어, 미랄과 도구가 되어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떨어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제가 후보가 안 됐다면, 후보가 안 됐다면 이런 그 공천에서의 문제점을 제가 밝힐 수가 없었고, 공천에서 돼서 당선이 되어버렸다면 신경을 별로 안 썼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딱 떨어뜨리고 세 명이 똑같은 것, 두 명이 똑같은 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만 세 명이 똑같은 것은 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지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소명의식을 갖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여기 계시는 뭐 한 분 한 분 말씀드리면은 너무 속상할 것 같아가지고 뭐 말씀 안 드리지만 지금 여기 큰 카메라가 없어요. 이엔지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중앙방송에서 안 나왔다는 건데 지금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아스팔트 위에서 열심히 애를 쓰는 우리 유튜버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유튜버가 바꿔가는 세상입니다. 유튜버가 바꿔가는 세상입니다. 유튜버 여러분 고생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힘으로 이 세상에 정의는 구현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 잠깐 내가 한 말씀 하고. 여러분들 저기 멀리서까지 오셨는데 안전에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 예, 각자 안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우리가 여기 왜 나왔습니까? 대한민국 만연한 부정선거 바로잡기 위해서 나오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내 인사를 다시 또 드리도록 하고, 미, 아, 한 말씀. 그러면 일단 한 말씀, 네, 한 말씀 더.
제가 사월 칠일 날 대법원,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열 시 반, 열 시가 될 것 같습니다. 열 시에 서초동 대법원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 아, 오월 칠일. <laughs> 오월 칠일, 내일 모레 오월 칠일, 어, 오전 열 시에, 어, 그 서초동, 서울 서초동 대법원에 고발장을 제기합니다. 그 고발, 고발장이 아니고 선거 무효 소송의 소장을 접수합니다. 그때 여러분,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요. 힘을 보태주시고, 다음에 거기에 젊은 변호사들도 힘을 모으고 여러 그 유튜버들께서도 오시고 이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와서 힘을 보태주시고, 지금 유튜버를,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국민 여러분들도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칠일 오전 열 시 서울 서초동 대법원 앞입니다. 감사합니다.
제십팔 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은 오십일 점 육 퍼센트인 천오백만 여 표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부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과 결혼했다고 하는 그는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국정을 해오던 중 온갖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 탄핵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불행한 사태를 맞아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지금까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분노하고 있지만 정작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구치소 안에서 홀로 꿋꿋이 투쟁을 하며 삼 년, 삼십 년, 삼백 년을 구형하던 불의한 재판에 타협하지 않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정의와 자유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국민들의 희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구치소 생활 가운데 정신은 강할지라도 육신은 쇠약해져 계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 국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엽서와 서신 보내기입니다. 지금까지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한 국민들은 약 만 오천 명 내외로 보여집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을 십팔 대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신 유권자 천오백만 명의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아주 적은 수치입니다. 대통령께서 더욱 꿋꿋하게 버티시게 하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서신입니다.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적어도 십 퍼센트 정도인 백오십만 명은 엽서 서신 보내기에 꼭 참여하셔서 대통령을 다시 볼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배달되는 여러분들의 엽서 서신을 통해 대통령께서는 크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를 주문하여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구자방송 연락처 공일공 이오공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여러분의 성함과 정확한 집주소와 엽서 수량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엽서는 지금까지 일 차 아홉 장 한 세트, 이 차 아홉 장 한 세트, 삼 차 엽서 아홉 장 한 세트가 발행되어 있어서 주문 시에는 각 회차당 몇 세트인지를 표기해 주시고 엽서 대금은 세트당 만 원을 농협 삼육공 다시 공이 다시 일사영 삼구이 예금주 황진무로 입금해 주시고 문자에 엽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서신이나 문구점에서 엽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구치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이십 호 수용자번호 오공삼 박근혜 대통령 앞으로 보내시면 되십니다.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뜻깊은 사진으로 제작을 하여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 더욱 감동이 전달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삼 차에 걸쳐 발행한 엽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고 꼭 엽서 서신 보내기 백오십만 명 십 퍼센트에 동참하셔서 훗날 참 잘했다라는 긍지와 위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